네, 안녕하세요. 형친소의 오프닝을 맡게 된 1일 MC 김지석입니다. 오늘은 저희 JTBC 수목드라마 월간집 배우분들과 우리 아는 형님의 전학을 오게 되었는데요. 그럼 두근두근 촬영을 앞두고 있는 우리 배우분들을 만나보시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톤이 높아진 거지? 아까 되게 차분했는데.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인사와 함께 아는 형님의 전학 오게 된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4년 만에 전학을 다시 왔어요. 네, 오늘 또 이렇게 특별히 우리 지석이랑 소민이랑 와서 지금 놀러 왔어요. 굉장히 설레고 오늘 우리 한번 지려보자, 지려보자.
지리자!
지리게 해줄까?
네, 소민 씨.
안녕하세요. 정소민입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월간집 촬영을 함께한 언니 오빠들과 함께 전학을 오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고등학생이 온 줄. No. 우리 지석 소감은 어떤가요?
와, 진짜 이쁘다. 둘이 이쁘다.
네가 제일 이뻐.
이쁘다. 네, 저는 오늘 이 두 여배우분들을 제가 옆에서 열심히 잘 보좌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 모습 보여드리면 너무 빵빵 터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드라마 월간집에서 맡은 배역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나영원 역할을 맡았고요. 10년차 에디터예요. 그리고 부동산 잘 알무시여가지고 초반에는 이 자성이한테 많이 좀 혼도 나고 그러면서 점점 많은 것들을 터득해 나가게 됩니다.
네.
혼만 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요?
나 혼내잖아요, 나중에.
아, 맞아요, 맞아요. 시, 아시.
스포일러. 네, 저는 우리 월간집에서 유자성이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수백억대 부동산 자산가예요. 그래서 집은 그냥 부동산 증식, 자산 증식의 수단이라고만 생각하는 인물인데 저와는 너무 다른 인물을 만나게 되면서 꼬이게 됩니다. 그 부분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저는요. 저도 에디터예요. 네, 13년 차 된 에디터인데 여의주고요. 보통 이렇게 뭐 집에 대한 다들 가치관인데 저는 집값에 별로 관심이 없고 심지어 부동산 하락론자로서 그냥 오늘을 굉장히 즐겁게 사는, 예, 뭐 까르페 디엠 정도로 갈까요?
율로 스타일.
까르페 디엠.
예, 그런 스타일입니다.
Yeah.
자, 그러면 제가 소민 씨에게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오, 네네.
극중 캐릭터 나영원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 말씀해 주십시오.
세 가지. 일단 첫 번째는 굉장히 성실하고 일을 열심히 합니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주어진 바에 늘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아이고요. 두 번째는 되게 제리 같은 매력이 있어요. 네, 네, 제리 같은 계속 당하는 것 같고 하지만 크게 이제 한 방 강력한 펀치를 빡 이렇게 날리는 그런 제리 같은 매력이 있고, 세 번째는 오빠가 말씀해 주시죠.
톰과 제리에서 제리, 맞아. 그게 우리 드라마의 포인트죠. 네. 네. 저 팔이 많이 아프거든요. 좀 많이 빨리 좀 말씀해 주세요.
이거 빨리 말, 빨리 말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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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왼팔이 지금 떨어져 나갈 것 같거든요.
이게 또 상대방 그 파트너에게 들어보는 영원이 캐릭터 매력도 알고 싶어가지고.
저는 두 번째 매력이 가장 좋은 매력이었는데 저한테는
이렇게 안 봐.
저는 이렇게 <laughs> 안 맞는 게 매력입니다. 저희 캐릭터 두 개가 너무 안 맞아서 <laughs> 네, 그래서
네, 팬인가 봐요.
상반되는
성가들이.
진짜 재밌거든요.
진짜, 네, 캐릭터를.
반대로 저 김지석의 캐릭터 유자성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걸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네, 시간 제한 있습니다.
네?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나온 대로 말씀하셔야 돼요. 첫 번째.
아니, 잘생겼어요.
오.
네.
<laughs> 두 번째.
저 이제 돈이 많아요.
어호호, 맞아요. 돈이 많아요. 세 번째.
까칠함 속에 정이 있어요.
아, 정확하네. 우리 소민 씨 진짜 정확하다.
빨리 말하려니까 되게 막말하게
근데 다 나왔어.
그래서 좋아할 겁니까?
네, 좋아하게 되겠죠?
아, 좋아하는군요.
아, 네, 보시면 네.
그거는 본방 사수.
제가 이제 언니한테 질문을 할 거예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와우.
네, 이렇게.
자, 저랑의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계속 계셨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방해하지 마세요. 동선.
네.
저와의 연기 호흡은 어떠셨나요?
연기를 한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너무 사랑스러운 정말 친동생은 아니고 사촌동생 중에 호흡 되게 잘 맞는 사촌동생 맞는 것 같아요.
오.
명절 때 친동생을 싸우는데 사촌동생 이렇게 뭔가 상담하게 되고 뭐 이렇게 뭐 주고 싶고 뭐 이렇게 좀 정이 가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친동생은 오히려 더 많이 싸우게 되고. 맞아요.
그래서 연기를 한다는 생각을 가끔 정말 놓칠 정도로 네가 너무 내추럴하더라고.
<laughs>
내추럴, 내추럴.
내추럴이죠?
내추럴. 예, 너무너무 자연스러워서 제가 그냥 쏙 빠졌어요.
네, 진짜 재밌었어요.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극중 캐릭터 여의주에게 공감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여의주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파워는 되게 독립적이고 자기 주관에 굉장히 합리적인 의견이 있어요.
맞아요. 멋진 여자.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들여다보면 한없이 좀 외로워 보이는 아이 같은 소녀 같은 느낌도 있어서 이렇게 뭔가 마음이 좀 이렇게 애틋한 느낌도 가는데 기본적으로 굉장히 좀 오지랖이 좀 넓잖아요. 그리고 활기차고 뭔가 항상 이렇게 뭔가 얘기를 많이 듣고 관계가 굉장히 좀 다양해요.
네.
그래서 그냥 저의 삶과 이렇게 좀 들여다봤을 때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있죠, 있죠.
예, 그래서 더 좀 나도 그냥 캐릭터에 정이 가고 공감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예쁘잖아요. 뭐 돈이 많아요.
아, 근데 왜 윙크를 하세요, 누나?
아, 누나 카메라 이거 옛날 스타일이야. 약간 VJ 스타일.
아, 옛날 스타일이야.
언니 습관, 언니 습관.
아니, 습관 왜 마지막에 윙크를 하세요?
옛날 VJ 스타일이라고 왜 이러는 거야? 심하다. 나 우아하게 하기로 했는데. 예쁘잖아요. 뭐 돈이 많아요.
미쳤나 봐. 교복 입었는데 왜 이러는 거야? 다시 경건하게. 네.
자, 이제
저의 질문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지석 씨한테 할게요.
네.
극중 캐릭터 유자성한테 부러운 점이 있다면?
아, 집이 한 채가 아니고 여러 채가 있고요. 그리고 대표라는 직함도 부럽고.
야망 있으시네요?
네. 아, 야망 있죠. 네, 많이 갖고 싶어요, 저도.
<laughs>
<laughs> 많이 갖고 싶어요.
아니, 표정 왜 그래? 지금 다, 이 나이에 지금 다 가졌잖아요.
갖고 싶어요. 자성이만큼 갖고 싶어요.
아, 자성이가 아무튼 엄청난 재력가인 건 확실합니다.
네. 네, 그게 부러웠습니다.
우리 김지석 씨도 지금 이 나이에 빠지지 않거든요. 어디 가서.
네.
집 있어요.
자기 이름으로 집도 있고 건물도 있죠?
아니요, 없어요, 누나. 건물 없어요.
대출도 있어요? 대출 많아야지.
대출도 없고 건물도 없어요.
대출 없이 샀대.
네.
우와.
현금으로?
네?
현금으로 산 거야? 집을?
아니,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laughs> 네.
월간집 10초 동안 10초 안에 PR을 한번 해야 되겠어요. PR 10초.
아,
아.
월간집 고객금 10초 안에.
1, 2, 3, 4,
네, 집이라는 공간이 여러분들에게 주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드라마는요, 대한민국 최초로 부동산을 주제로 한 드라마입니다.
8,
내 집 마련 발품 로맨스 많이 지켜봐 주세요.
9의 반, 9의 9의 반, 10대!
많이 많이 봐주세요. 집 준대요. 지석이 집 내놓고 한대요.
<laughs> 윙크.
부탁해요.
<laughs> 옛날 스타일 부탁해요.
VJ.
6월 16일 수요일 밤 9시에 첫 방송하는 월간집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셋의 케미가 철철 흘러 넘칠 아는 형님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방 사수!
본방사수!
오, 한 번에 맞았어.